엄마 빠빠 만들고 올게. 놀고 있어. 내릴 거야? 내려봐, 그러면. 왜 뭐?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왜? 어, 엄마 왜? 엄마 왜? 뭐 해줄까? 현서야, 엄마 현서 빠빠 해야 돼. 빠빠 하는 거 기다려줄래? 응?
고자,
그거 말고 빠빠. 빠빠 하는 거 기다려줄 거야? 안 내려올 거야? 왜 안 내려올 거야? 빠빠 안 먹을, 엄마 빠빠 준비할게, 그러면. 조심히 놀아. 네, 해야지. 엄마 가. 빠빠 해. 가, 알겠어. 엄마 빠빠 봐. 되고 있어. 빨리 해서 줄게. 조금만 기다려. Here we go, Ruby light. Here we go, Ruby light. I wanna sit it in it. You put me in. 아이고 무셔, 아이고 무셔, 아이고 무셔, 아이고 무셔, 아이고 무셔. 엄마 해? 아이.
다, 다.
으이씨. 왜? 빠빠 준다잖아. 턱받침하고. 고기도 같이 먹어야지. 냠냠.
좋아.
물 좀 마시고. 뚜뚜루루뚜루. 헌트 뚜루루뚜루. Let's go hunt. 빠빠냠.
뿌뿌 먹으르 뿌뿌 먹으르 뿌뿌 먹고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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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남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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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해서 빠빠 먹는 거야 우리. 울랄라 가야지. 울랄라. 울랄라 안 갈 거야? 응, 울랄라. 울랄라 가려면 맘마 얼, 열심히 먹어야지. 어, 맘마 열심히 드세요. 아하하. 빠빠 한 개 입에 넣어. 아유 신난다. <laughs> 찍어. 엄마 좀 봐봐. 이쁜지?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신났다. 이현서. 이현서. 이현서.
예!
예.
비누방울 찾아가세요.